안녕하세요. 역사지리 읽어주는 남자 지잉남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훈구 세력과 사림의 등장, 그 뒤 사림의 성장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살펴보고요. 이 사림과 사림 간의 대립인 붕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크게 두 가지 주제로 사림 세력의 성장과 붕당의 등장으로 나누어서 살펴볼 거고요. 그 뒤에 문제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훈구와 사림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우리 훈구는 어떤 세력이었나요? 맞습니다. 세조가 집권할 당시에 함께 주도해서 공신 세력으로 인정받은 사람들이었고요. 그에 따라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하던 주류 사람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사림 같은 경우에는요, 성종 때부터 등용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훈구를 견제하기 위해서 삼사직을 중심으로 등용되기 시작했죠. 그래서 우리 훈구가 가만히 있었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사림 등이 당했던 사화가 있었죠. 그래서 크게 네 가지 사화가 있었는데요. 무, 갑, 기, 을 이라고 해서 무오사화, 갑자사화, 기묘사화, 을사사화가 있었습니다. 이 네 번의 사화 동안 사림의 세력이 화를 당했다. 그래서 세력이 굉장히 약해질 줄 알았지만 오늘 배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림 세력의 성장입니다. 이 네 번의 사화 동안 어떻게 사림이 성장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림 세력의 성장 배경부터 살펴볼 건데요. 이들은 서원과 향약을 통해서 이것을 기반으로 학문적 입지와 향촌에서의 영향력을 키웠다고 합니다. 그럼 선생님, 서원과 향약이 무엇인가요? 라고 할 수 있죠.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주제입니다. 그래서 먼저 서원의 설립부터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서원의 공간을 보면 크게 세 가지 공간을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곳은 병산서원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이 병산서원의 내부를 둘러보면 존덕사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이 존덕사는 유성룡과 같은 유학자들을 기리면서 제사를 지내는 공간입니다. 이곳에 왜 제사를 지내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바로 유학을, 성리학을 함께 공부하면서 아, 이분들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지 존경심에 제사를 지내는 것이죠. 그 다음 이 학생들이 무엇을 배운다고요? 네, 유학, 성리학을 배운다고요. 함께 공부하면서 어, 너는 성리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어, 나는 말이야, 이 성리학의 문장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어. 넌 어떻게 생각했어? 응, 나도 이렇게 생각했어. 그러면 이 문장을 기반으로 현재 우리나라의 정세는 어떤 것 같아?
왕의 행태는 어떤 것 같아? 왕이 어떠한 것을 만들어내려고 하고 어떤 것들을 계속 시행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넌 어떻게 생각해? 함께 공론을 형성할 수 있을 겁니다. 여론을 형성해서 어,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함께 힘을 합칠 수도 있고요. 아, 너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근데 나는 조금 달라. 어, 우리 좀 길이 다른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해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서로가 토론을 하면서 공부했던 입교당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유생들이 학문을 닦고 휴식을 취하면서 함께 또 이야기를 나눴던 공간도 있네요. 자, 이처럼 우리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요, 왜 지어졌냐? 바로 유학자에게 무엇을 한다? 바로 제사를 지낸다. 그들의 학문을 존경하고 또 그들이 했던 문장에 대해서 존경을 할 수 있으니까요. 바로 그들에게 기리면서 제사를 지낼 수가 있죠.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공부를 한 사람들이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지방 양반의 자제들에게 교육을 시키는 목적에 있었다. 그래서 우리 서원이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유학자에 대한 제사, 두 번째, 유학할 수 있는 교육, 바로 이 두 가지 목적에 의해서 설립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의 기원은 어디에 있냐? 바로 주세붕이 안향을 기리기 위해서 세운 백운동 서원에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안향은 누군데요? 자, 우리 고려시대 때 배웠는데요. 우리 한반도에 무엇을 가져왔냐? 바로 유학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 기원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주세붕이라는 사람이 이 안향을 기리기 위해서 바로 백운동 서원을 설치했고요. 그 다음 이 백운동 서원이 나중에 무엇이 되냐? 소수서원이라고 하는 것이 되는데요. 왜 이렇게 바뀌었냐 하니까 왕이 이곳에 어, 이 교육기관은 좀 괜찮은 교육기구나 하면서 이곳에 무엇을 내려주냐? 바로 사액서원으로 만들어줍니다. 사액서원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하사하다, 무엇인가를 주다 할 때의 사자고요. 액은 이마액자도 있고요. 현판액자도 있어요. 이곳이 어느 공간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마 같은 현판인데요. 이 현판을 하사합니다. 그 말은 즉슨 이곳의 권위를 인정해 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국가로부터 토지나 노비, 서적 등을 하사받았고 또 면세 혜택을 받았던 서원입니다. 결국 국가로부터 인정을 받은 서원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 백운동 서원이 기원이고요. 이 백운동 서원이 최초의 사회, 사액서원으로서 바로 소수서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서원은 대체 어떤 역할을 했는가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 천원권과 오천원권에서 볼 수 있는 선생님들이죠. 바로 이황 선생님과 이이 선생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두 선생님 모두 우리 조선시대에 성리학을 보급해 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이곳에 향촌이라고 하는 곳에 바로 무엇을 보급했다? 바로 성리학을 보급했는데요. 어, 선생님, 향촌이 뭐예요? 지금의 시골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한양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 이 성리학을 보급해 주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방 문화의 성장에 기여했고요. 또 향촌의 정치 여론을 성, 형성했다. 함께 공부하면서 그들의 세력을 키워나간 것이죠. 그래서 정치적인 결속을 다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후에는 성리학을 연구하고 또 성리학 학파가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는 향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 향약은 무엇이냐? 향촌자치 규약이라고 해서 우리 시골 마을의 약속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옛 공동체 조직의 상부상조, 서로상 서로상, 도울부 도울조, 서로가 서로를 돕는다, 돕는 전통과 또 성리학적 유교 윤리를 이 향촌에 보급시키고자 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중종 때 조광조가 여씨향약을 보급하면서 점차 만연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이 여씨향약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십일 세기에 북송에서 유명했던 향촌 사회를 교화, 교화하기 위해 만든 규약이다. 크게 네 가지 덕목이 있었는데요. 먼저 덕업상권, 좋은 일은 서로 권한다. 어우, 좋은 책을 구했소. 한번 읽어보쇼. 할 수도 있겠고요. 또 양반을 보면 공손하게 인사를 해야지 라고 하는 예속상교입니다. 그래서 예의와 풍속으로 함께 교제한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 불효자는 맞아도 싸 라고 하면서 서로의 허물을 경계하는 과실상규가 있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상을 당했을 때 어떤 도와드릴 거 없을까요? 그래서 서로 어려운 일은 돕자라고 하는 환난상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크게 네 가지 덕목을 통해서 우리 향촌을 이야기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이 같은 경우는 이이와 이황이 보급하게 되었는데 어떻게 보급했냐? 우리 한반도 실정에 맞춰서 우리의 수준에 맞춰서 번역하고 보급했다고 합니다. 우리 향약이 보급될 수 있는데 일 등 공신들인 거죠.
자, 그럼 이 향약은 어떤 영향을 끼쳤냐면 바로 사림 세력이 지방을 통제할 때 이 통제력을 강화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약속이다. 이 약속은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규칙을 만든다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 지방을 통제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지방의 통제를 강화했다. 결국에는 향촌의 지배력을 강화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붕당의 등장으로 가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림 같은 경우는 서원의 설립과 향약의 보급을 통해서 세력을 형성해 나갔는데요. 이 붕당은 무엇이냐? 선생님이 지금 별표를 세 개나 쳤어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전까지 훈구와 사림의 대립을 공부했습니다. 반면에 이 붕당은 무엇이냐면요. 서원과 향약을 통해서 세력을 형성한 사림 세력이 너무너무 커지다 보니까 나랑 뜻이 안 맞는 사람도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림과 사림의 대결이 바로 붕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전의 상황과는 조금 다르게 사림끼리의 경쟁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림 세력이 어떻게 집권했다고요? 다시 한번. 그렇죠. 여러 사화에도 불구하고 무엇과 무엇? 그렇습니다. 바로 서원과 향약을 기반으로 성장했고요. 선조 때 중앙정계로 진출하게 되었죠. 이 선조 때 서원이 약 육십 개가 될 만큼 사림이 굉장히 성장하게 되면서 정치의 주도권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붕당을 볼 건데요. 선생님, 붕당이 뭔지 어려워요 라고 한다면 쉽게 생각해서 정치 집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정한 학문적, 정치적 입장을 함께하는 양반들이 모여 만든 정치 집단인데요. 이 정치 집단 안에서 본인의 입장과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대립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살펴보자고요. 자, 그럼 먼저 이 붕당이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역사 인물들이 함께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싸우는 것 같기도 한데요. 자, 지금 보니까 심의겸의 동생이 이조전랑이 되는 것을 반대하다니! 그리고 여기 보니까 심의겸도 김효원이 이조전랑이 되는 것을 반대했었잖아. 너네도 반대했었고 그래서 우리도 반대하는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무슨 상황인가 보니까 자, 이조전랑이라고 하는 관직을 두고 서로 대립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때 심수경이라고 하는 이조전랑이 사임을 하게 되면서 후임자를 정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때 심의겸이라고 하는 사람이 본인의 동생인 심충겸을 이 자리에 앉히고자 노력합니다. 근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둘, 셋 다 심씨잖아요. 자, 이 심의겸이라고 하는 사람은 왕의 외척 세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외척이 정치를 집권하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반대한 김효원이라는 사람이 이것을 반대하고요. 본인이 원하는 사람을 임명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때 심의겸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양의 서쪽에 거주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심의겸을 따르는 사람들을 서인이라고 불렀고요. 우리 김효원은 한양의 동쪽에 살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들을 따르는 사람을 동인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 서인은 이이와 성운 제자 중심이었고요. 주로 경기도나 충청 지역 출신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경기도라고 한다면 서울의 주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 다른 말로 이 경기도를 기호지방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과-, 나중에 이들을 우리가 기호학파라고도 부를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우리 동항, 동인 같은 경우에는 이황과 조식의 제자 중심입니다. 그래서 주로 영남지방 출신이어서요. 우리 다른 말로 영남학파라고 부를 거예요. 나중에 부를 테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결국에 정리해보면 어떤 관직을 두고 싸웠다고요? 맞습니다. 바로 이조 전랑입니다. 선생님, 근데 어른들이 말이에요. 이 이조전랑을 두고 그 관직 하나 두고 왜 싸운 거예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이 이조전랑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엇이냐? 우리 조선에 삼사 공부했었죠. 삼사 뭐였죠? 우리 감찰 역할을 하는 사헌부, 그 다음 간쟁을 하는 사간원, 그 다음 왕의 자문기구 홍문관. 이 삼사에서 관리를 심사하고요, 추천하는 권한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조전랑에 후임자를 추천하는 권한이 있었습니다. 즉 막강한 권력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이조 같은 경우에는 이호, 예부, 형공 우리 공부했잖아요. 거기서 이자예요. 네, 그래서 우리 문관직의 임명을 담당했던 그 벼슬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랑과 자랑을 함께 일컬어서 이조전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조전랑의 관-, 임명 문제를 놓고 함께 대립하게 되었고, 결국에 우리 사림 세력이 서인과 동인으로 분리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붕당이 등장하게 되었고요. 이 붕당의 정치는 어떻게 흘러가냐? 자, 보시면 동인과 서인은 상대의 붕당 입장을 존중했어요. 그래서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너넨 왜 그러는 거야? 너넨 말도 안 돼! 그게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면서 비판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서로 정치를 하게 되는데요. 학문적 차이를 인정했고요. 그다음 건전한 비판과 상호 견제를 바탕으로 정치하게 되었다.
자, 그런데 이들이 어떻게 전개되냐면 지금 이 왕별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선조 때에는요, 동인이 우세합니다. 그래서 동인이 집권을 하면서 정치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너무 잘 나가다 보면 또 세력이 커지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동인이 남인과 북인으로 분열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동인이 조식과 이황 중심의 제자 중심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들이 다시 분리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우리 광해군이, 광해군 때 북인이 주도를 했는데 인조 반정, 자, 인조가 반정을 일으켜서 왕이 된 거죠. 결국 광해군을 몰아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 왕을 따랐던 신하들도 몰아내겠죠. 그래서 우리 북인이 몰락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 인조가 들어섰으니 우리 인조 같은 경우는 서인이 주도를 하면서 이 가운데 남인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곁다리를 짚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사림의 흐름이 이렇게 이어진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여러분 나중에 고등학교에 가시면 예송 논쟁, 환국의 발생이라고 하면서 결국 이 서인도 노론과 소론으로 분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본인들의 입장 차이에 의해서 서로의 입장이 주도되기도 하고 아니면 몰락하기도 하고 이들의 갈래, 전개를 보는 것도 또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내용 어렵지 않았어요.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훈구와 사림이 있었는데 이 네 번의 사화, 사림의 화를 이기고 결국 사림이 성장을 했다. 그 배경은 무엇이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 서원, 두 번째 향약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원 같은 경우 유학자에게 제사하고 교육하는 기관이었고요. 그 기원은 안향을 기리기 위한 백운동 서원이었습니다. 근데 이 백운동 서원이 나중에 최초의 사액서원이 되었고요. 명칭이 소수서원으로 변화되게 되었죠. 그다음 우리 향약 같은 경우에는 향촌의 자치 규약이었는데 촌락에서 약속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광조가 여씨향약을 번역하고 보급했고요. 우리 이이와 이황이 한반도 실정에 맞게 번역해서 보급했다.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사림 세력의 지방 통제력이 강화되었다라고 하는 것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붕당은 왜 등장을 했다? 이조전랑의 임명을 두고 서인과 동인이 분리되게 되었다. 서로가 분리가 되었으니까 그 입장 차이를 가지고 정치를 하게 되겠죠. 그것이 바로 붕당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인 같은 경우는 경기 충청 지역 출신이어서 우리 기호지방, 기호학파라고 불렀고요. 우리 동인 같은 경우에는 이황을 중심으로 한 영남 출신이었기 때문에 영남학파라고 불렀습니다. 그 이들이 어떻게 전개되었냐면 먼저 선조 때에는 사림의 서원이 육십 개에 달할 만큼 굉장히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에 따라 우리 동인이 집권하면서 점차 영향을 퍼뜨려 갔어요. 근데 영향이 커지면 어쨌든 비대해진다는 말이니까 서로가 서로 분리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인이 북인과 남인으로 분열이 되었고요. 우리 광해군 때는 우리 북인이 주도를 했지만 인조가 반정을 하면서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함께 있었던 북인들도 함께 몰락하게 되었고요. 우리 인조 때는 서인이 주도를 했고 남인도 함께 참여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럼 이제 문제로 확인해 보도록 할 텐데요. 크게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첫 번째 문제는 문항 번호를 달지 않았어요. 왜? 굉장히 쉬우니까. 한번 읽어볼게요. 자, 가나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보시면 사림의 세력은 네 번의 사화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선조 때 국정을 장악하게 되었을까라고 나와 있는데, 자, 사림 세력은 계속된 사화, 사림의 화로 큰 피해를 입었지만 가와 나를 통해서 향촌에서 세력을 확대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유학자에게 제사하고 교육했던 서원 이야기해 볼 수 있겠고요. 다음 두 번째, 향촌자치규약, 바로 향약이었습니다. 그래서 향약과 서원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성장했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겠고요. 우리 성균관 같은 경우에는 조선의 고등교육기관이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성균관 대학교도 <laughs> 지금 이어오고 있죠. 그래서 우리 성균관과는 틀린 말이고요. 우리 대농장도 틀린 선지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그다음 두 번째, 자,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서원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네요. 만약에 선생님이었다면 서원이라고 안 줬을 거예요. 먼저 서원에 대한 글을 주고 이 글에 해당하는 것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줬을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유학자를 기리기 위해 뭐 했다? 바로 제사를 지냈고요. 하나 더, 두 번째는 교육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교육에 대한 내용 플러스 한번 볼게요. 자, 사림이 주도하여 만든 향촌자치규약이다. 이거 무슨 설명이에요? 그렇죠. 향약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두 번째, 지방 양반 자제들을 교육하기 위해 만들어졌다. 그쵸. 우리 교육이라고 했습니다. 맞습니다. 다음 디귿선지, 깊이 있는 성리학 연구와 학파의 형성에 영향을 주었다. 그쵸. 우리 서원에서 뭐 공부했어요? 유학, 성리학을 공부했습니다. 디귿도 맞는 선지로 정답은 삼 번이었고요. 상부상조의 전통, 성리학의 유교윤리. 그래서 힘들 때는 서로 돕자, 좋은 게 있으면 권하자, 나쁜 것은 경계하자. 이거 다 뭐였어요? 향촌자치 규약, 바로 촌락과 촌락의 약속이었죠. 그래서 기역과 리을번은 향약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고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여러분이 붕당, 즉 사림의 등장과 사림이 어떻게 성장해 가는지 그 전개를 알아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림 세력 같은 경우에 과거에 훈구와 싸웠지만 네 번의 사화 끝에 결국 집권하게 되었더라. 그래서 선조 때부터 중앙정계에서 활개를 치는 세력인데요. 이 사림이 크게 두 가지로 나뉘었습니다. 자, 어떻게 나뉘었습니까? 바로 이조 전랑직을 두고 바로 서인과 동인으로 나뉘었습니다. 그리고 이 동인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남인과 북인으로 다시 분리가 되었죠. 그 다음 우리 서인 같은 경우는 나중에 아직 선생님이랑 공부하지 않았지만 예송, 환국의 발생으로 인해서 노론과 소론으로 나누게 된다. 혹은 기호학파, 영남학파 이야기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론, 소론과 나누는 것은 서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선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번 선지입니다. 자, 서인은 인조반정으로 몰락하였다. 자, 인조반정으로 몰락한 세력이 누구예요? 우리 광해군 때 집권했던 바로 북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역번은 다에 대한 선지이고요. 그다음 니은 선지, 주로 영남지방 사람이었다. 자, 영남지방의 사림들, 뿌리가, 뿌리가 누구에 있었죠? 바로 이황에 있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 이황 같은 경우에 영남 출신 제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영남학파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동인의, 어, 미안합니다. 동인의 영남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 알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다, 광해군 때 정치를 주도하였다. 맞죠? 우리 다, 북인 같은 경우에 광해군 때 정치를 주도했지만 인초반정으로 몰락했죠. 그 다음 가와 나, 사화가 원인이 되어서 분화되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화가 원인이 되었나요? 아니죠. 뭐가 원인이었어요? 바로 이조전랑의 임명 문제를 두고 서로가 대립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서인과 동인, 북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이 수업이 끝나고 이 붕당의 전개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한 번 더 되짚어 보시면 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수업 여기까지 마쳐보도록 하고요. 여러분에게 간곡하게 부탁드릴 세 가지는, 첫 번째, 우리 사림이 어떻게 성장하게 되었는가, 바로 서원과 향약에 대해서 공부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은 이 붕당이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전개가 되었는지 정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문화 파트가 진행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정치에서 잠깐 손을 떼고 문화라고 하니까 뭔가 그림도 많을 거고요. 사료도 많을 거고요. 아, 어떤 재밌는 이야기가 펼쳐질까 한번 훑어보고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사지리 읽어주는 남자 지잉남이었습니다. 안녕!